이슬이의 외도!
여보세요?
자기 어디야?
너가 어디로 전화했는데?
자기 집으로.
그럼 집이겠지.
하, 그런가?
왜 전화했는데?
남자친구니까 그럴 수...
그래서 왜 전화했는데?
뭐하는지 궁금해서 그러지.
이제 자려고.
아, 벌써 자는 거야?
어, 불 끄고 누웠어.
아, 그래? 그럼 잘 자.
자기야 눈데.
어, 누구야, 씨발!
뭐 씨발 나한테 욕하는 거야?
에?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 남자 목소리가 들렸는데.
아빠야.
야, 너 혼자 살잖아.
아빠가 놀러왔어.
야, 그럼 너네 아빠 바꿔줘.
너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아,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아, 이슬아 수건 좀.
어, 그 진구 아니야? 어, 예, 여보세요?
친구야.
에이씨, 진구라고?
아니 친구.
진구?
친구!
침구류?
친구라고 등신아.
아니, 진구라는 거야? 친구라는 거야? 침구류라는 거야? 뭐야?
친구라고 이 등신아!
아니, 아까는 아빠라 그랬잖아, 자기야.
친구 같은 아빠.
아니, 그래서 아빠야, 진구야, 친구야, 침구류야? 아빠의 친구가 진구야, 친구야, 아빠가 친구야, 아빠가 침구류에서 진구랑 친구를 먹은 거야, 뭐야, 씨발!
씨발.
아니, 그게 아니고.
너 고함 치면서 욕한 거야 지금?
아니, 그게.
너 많이 변했다.
아니, 이건 내가 충분히 화날 만한 상황.
나한테 고함 치는 남자 못 만나겠어.
아니야, 이슬아, 내가 집으로 갈게.
아니야 아니야 됐어, 사랑해. 나 잘래.
아니야 이슬아 누구? 내가 바꿔봐라 한번.
어이, 이 진구 이 새끼, 너 거기서 뭐해, 이 새끼야?
이슬이 내 끼야 포기해라 말로 할 때.
에이씨, 뭐 임마, 이 씨발.
아 됐고 내 갈 테니까 한번 뜨자.
야, 그래도 친구끼리 맞짱은 좀 심하지 않냐?
마 내 갈 테니까 딱 이슬아 잉?
아니 그건 좀.
이슬아 닌 땅여 이슬아 난 갈 테니까 이슬이여 이슬아 니는 진짜 그 땅 이슬아 잉?
에이씨. 아, 씨발, 개 좆됐다. 아, 씨발, 어떡하지, 이 씨발.
마 주먹으로 결정하자. 나온나 안 뜨자.
야, 아니야, 이슬이 너랑 너랑 진짜 잘 어울리더라. 나 낸내한다. 굿밤.